아, 음? <laughs> 너도 궁금해? 내가 카인을 잊었는지 아닌지? 이상이라느니 신념이라느니 그게 다 뭐야. 나는 끝까지 안중에도 없었다고. 나도 버릴 거야. 그런 머저리 같은 남자. <laughs> 관심 좋아하시네.
어?
오랜만이야, 마티아스.
제, 재무관.
잊어버릴 것 같아서 직접 왔어. 이전에 내가 소설 쓰면 어떻게 한다고 했더라?
아, 아니, 그게 그, 그러니까.
당장 신문 회수하고 기사 내려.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처리했으니까 돌아가자. 모두 의미 없어. 부숴버릴 거니까. 카인, 이 나쁜 놈아! 왜 따라온 거야? 괜찮다고 했는데.
이 화끈한 미인은 누구신가요? 모두 스테이지를 주목해주세요. Yeah! 섹시 걸! 어머어머어머, 언니 짱이다! 춤실력도 정말 대단하군요. 자, 모두들 그녀가 마음에 든다면 크게 함성 소리 질러!
으아! 미쳤어! 재무관이 미쳤다고!
내가 경고했지? 어?
어떻게 좀 해줘! 죄송합니다, 샤샤님. 제가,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다음은 없어. 알아들어?
저, 절대 다시는 이런 기사 쓰지 않겠습니다. 맹세! 맹세합니다! 네!
흠. 건물 수리비는 알아서 청구해.
에어가이츠가 발동되고 카인이 죽기 일주일 정도 전쯤에 말이야. 프로포즈를 받았었어. 그런 무모한 일을 벌이다니. 내 대답 같은 건 들을 생각이 없었던 거겠지. 이 반지는 내가 가지고 있던 마지막 미련이야. 이젠 놓아줄 거야. 앞서 설명드린 대로 에어가이츠에 사용된 자원들은 폐기하지 않고 네벨호른 연구소로 보내져 비공정을 연구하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과오를 인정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는 것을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파생되는 모든 문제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진화와 발전을 기본으로 미래를 걷는 캐나인이어야 합니다.
죽어라, 배신자!
당신, 여긴 어쩐 일이야? 일단 설명은 나중에. 이 앞에 있는 녀석들부터 해치우자고.
여기 여기요.
어, 잠시만요.
둘이 무슨 사이입니까? 세상에 특종이다, 특종!
질문에 대답해주세요.
여기 여기 봐주세요.
자, 지금이야. 네? 오늘이 영원했으면 좋겠어. 우리에게 관심 없는 사람들 속에서 이렇게 서로만 바라볼 수 있도록.
<laughs>